그 도시에서 가장 명망이 있고 존경받는 판사였습니다. 근데 그 판사를 마치 시험이라도 하듯 이제 한 죄인이 누구였냐면 한 노인이셨는데 너무나도 배가 고파가지고 남의 그 가게에 들어가서 빵을 훔쳐 먹다가 현장에서 잡혔습니다. 그래서 또 어쨌든 배가 고파서 빵을 훔쳐 먹었어도 분명한 죄잖아요. 그래서 잡히게 됐고 이렇게 이제 재판을 받게 됐습니다. 사람들은 다 동정의 눈빛을 보이면서 아주 관대하게 그래서 무죄 방면까지 할 것을 기대하며 재판관의 이제 그 눈치를 보고 있는 것이죠. 근데 이 재판관이 그의 사정과 형편을 충분히 이해해주고 그리고 정말 동정의 표시를 충분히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벌금을 물리게 됐는데 15달러를 물리게 됐습니다. 많이 물리지 않았죠? 그런데 사람들은 아니 저 배가 고파서 빵을 훔쳐먹은 저 노인이 무슨 돈이 있다고 또 15달러, 우리나라 돈으로 15,000원. 아? 그런가요? 15,000원이죠? 그렇게 벌금을 내렸을까 이제 생각을 했는데, 그리고는 재판관이 호주머니를 이렇게 이렇게 뒤지더니 15,000원을 딱 내놓으면서 그 대신 벌금은 내가 대신 내겠습니다. <laughs> 그렇게 하니까 박수가 착 나와가지고 너도 나도 호주머니를 또 털어서, 역시 판사보다 역시 손이 커야 돼요. 예. 판사나 선생님들 손이 작아 안 돼요. 목사는 손이 큽니다. <laughs> 그래서 그냥 10만 원 내놓고 100만 원 내놓고 해가지고 아주 벼락부자가 돼가지고 이 할아버지가 나가서 다시는 빵을 훔쳐먹지 아니하였더라라는 전설 따라 삼천리 같은 얘기입니다. 왜 전설 따라 삼천리냐? 재판관이 내는 것까지만 맞고 그 이하는 제가 붙였기 때문에 전설 따라 삼천리가 된 거예요. 저 같으면 그렇게 한다니까요. 어휴, 감동받아가지고 그냥 호주머니에다 돈을 집어넣어주면서 참 여유만 있으면 평생 먹을 수 있는 용돈을 줬으면 좋겠지만 빵값으로. 참 여기서 이 재판을 보면서 사랑과 공의라고 하는 이 두 가지의 어떠한 과제, 또한 이 두 가지의 어떠한 조건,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이야기가 됩니다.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듯이 하나님 하면 사랑, 그거 하나로 표현해도 저는 100점을 주고 싶어요. 그런데 사실 또 하나님에 대해서 꼭 알아야 될 것이 그와 함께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다. 여기까지 아는 것.
이것이 정말 하나님을 온전한 길이라고 말할 수 있을 텐데요. 만약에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시다, 하나님은 사랑이시다, 이것으로만 충족된다면요, 제 설교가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. 180도 달라져야 됩니다. 무제한의 축복과 은혜와 그냥 정말 부담스러운 얘기 1%도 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. 정말 그 사랑의 하나님의 마음껏 소개해서 가지고 내가 어떻게 살던지, 우리가 또한 하나님의 사랑에 보답을 하던 말던, 하나님의 말씀이 뭐 지옥을 얘기하고 심판을 얘기하던 말던, 사랑의 하나님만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사실 두려워할 것도 없고 근심할 것도 없고 아무런 그러한 이유가 없는 겁니다. 그 사랑은 모든 걸 용납하고 모든 걸 용서하기 때문에 문제될 게 하나도 없는 것이죠. 근데 하나님은 그 사랑도 정말 충분하게 우리에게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셨고 우리에게 그것을 정말 일깨워 주기를 원하시지만, 동시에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셔서 이 두 가지의 기둥이 있어야만이 하나님의 나라가 지속될 수 있고 질서와 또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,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잘 밸런스가 맞아야 된다는 걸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데, 이것이 대표적으로 바로 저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이루어진 것이라고 모두 다 그렇게 깨닫고 있는 것입니다. 죄의 값은 사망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아담 이후로 범죄한 우리 인생에게 사망을 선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래서 죄에게 종노릇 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냥 우리를 용서할 수도 있잖아요. 죄 없다고 그냥 인정해 줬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하나님은 바로 죄의 대가인 사망을 지불하시고 죄를 용서해 주셨는데 그게 바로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거든요. 그래서 우리 인류의 죄를 근본적으로 대속해 주셨고 또한 아담의 원죄를 이제 속죄해 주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는 계속해서 이루어져야 되는 숙제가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, 하나님께서 이 사랑과 공의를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은 그 창세기의 기록, 즉 에덴 동산에서도 우리가 확실하게 찾아볼 수 있는 대목이 됩니다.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만 되면, 사랑 한 편만 가지고 이 우주 만물을 다스려 가시면 생명과일나무만 있으면 돼요. 생명과일나무만 만드시면 됐는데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라고 하는 것을 또 공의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도 어쩔 수 없이 선악과를 만드시게 된 겁니다. 그러므로 이 선악과를 만들어서 정말 우리 인생들이 범죄하면 죽을 수밖에 없다고 하는 이 생명나무의 관점에서 보면 이 선악과는 얼마나 무서운 나무인 것이며 도대체 그걸 왜 만들었는지 우리로 하여금 불편하기가 짝이 없는 그런 나무가 선악과가 되겠지요. 생명나무와 선악과 이 두 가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속성을, 그 하나님 나라의 특징을 사랑과 공의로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일반적인 방법은 사랑의 방법으로 항상 우리들에게 다가오시고 접근해 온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요, 하나님의 공의에 대하여 너무 신경 쓸 필요는 없어요. 하나님의 사랑에 초점을 맞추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의 사랑의 풍성하심에 들어가면 사실은 공의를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. 그에게는 심판이 있을 까닭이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요, 우리 사람들에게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고 깨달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. 어떤 두 노 신사분이 친구끼리 대화가 벌어지게 됐습니다. 오늘 하우정 집사님이 같이 오신다 오신다 하는 분을 같이 이렇게 오셔서, 근데 한쪽은 노신사시고 한쪽은 젊은 아주머니신데 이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두 <laughs> 분이 같이 노자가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한 분에게만 어울려요, 이 노자가요. 이런 상황인데 대화를 나누는데 한 신사가 친구에게, 여보게, 나는 요즘에 내 마음에 이상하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. 예전처럼 뜨겁지 않고 식어져서 걱정이네. 영 하나님 사랑을 좀 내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고 하는 그 뜨거운 마음으로 좀 확신하고 싶은데 이게 잘 안 된다고 고민을 합니다. 근데 역시 인생은 오래 사신 분에게 지혜가 있어요. 두 분 다 오래 사셨지만 한쪽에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는가 봐요. 그러니까 이 노신사가 그 말을 받아서, 여보게, 내 아들이지 않는가? 아, 그 녀석이 장가를 들어가지고 내가 약 1년 전에 손녀딸 하나를 받지 않는가? 그랬지. 근데 말이야, 나는 어디에서 일을 볼 때나 언제나 그 손녀딸이 내 머리에 아른아른거리고 또 집을 향할 때는 그 녀석 보고 싶어가지고 빨리 가고 싶어서 간다네. 그리고 대문을 열고 안방에 들어가서 손녀딸을 무릎에 안고 반나절 있어도 무릎도 안 아프고, 응? 관절통도 있고 그런데 손녀딸만 얹혀놓으면 또 관절도 안 아프다네. 또 허리 아파서 뭐 할머니가 집어달라 그러면 잔소리 하는데 손녀딸을 안고 업고 막 돌아다녀도 허리가 또 안 아프다네요. 그러면서 그 녀석이 정말 그냥 너무너무 이쁘다네. 근데 말이야, 그 녀석은 도대체 내가 저를 사랑하는지 전혀 알지 못해서, 그리고 내가 아파서 누워도 할아버지 아프냐고 안부 한번 물어볼 줄 모르고, 나한테 에? 정말 1달러는 그만두고 10원 한 장 줄 수 없는 녀석이지. 내가 죽는다 한들 나를 위해서 울어주기나 하겠는가? 그래도 나는 그 손녀딸이 좋다네. 너무너무 사랑스럽다네. 여기까지 딱 얘기하니까요. 아, 역시 또 참 인생을 오래 사신 분이라 지혜로운 거예요. 옆에 있는 친구가 무릎을 탁 치더니 맞아 맞아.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지금 깨닫고 있느냐 없느냐, 내가 지금 하나님을 막 뜨겁게 사랑하고 있느냐 없느냐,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나와 상관없이 하나님이 언제나 나를 사랑한다는 것이지. 참, 여러분, 우리요 하나님 잊어버리고 살았어도 하나님 나를 사랑하셨던 줄 믿습니다. 무관심하고 여기 하나님께 쌀쌀 맞은 분 없어요? 없다 그러시겠지. 말은 없다고 하지만 제 눈에는 이렇게 많이 보이는 것이 어찌입니까? 이렇게 하니까 꼭 뭐 같은 애. <laughs> 여러분은 하나님을 박대하지 않았다고 하셨겠지. 그러나 목사의 눈에 보면 하나님 엄청나게 박대하는 분들이 많다니까요. 네. <laughs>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를 변함없이 변함없이 사랑하고 있는 겁니다. 이건요, 그 할아버지와 손녀딸보다 더 차이가 나는 거예요. 우리는 기가 막힌 하나님의 사랑 앞에 응답하지.